세계 각국이 치열하게 정보 전쟁을 펼친 시대. 가짜 가족인 이 세 명은 서로의 진짜 정체를 숨긴 채 한 지붕 아래 함께 살고 있다. 아버지 로이드 포저, 정체는 스파이. 어머니 요르 포저, 정체는 암살자. 딸 아냐 포저, 정체는 초능력자. 애 아빠를 연기해야 돼. 이 모든 건 더 나은 세상을 위해서야.
스파이, 암살범, 와쿠 와쿠. 저는 아니에요. 옛날부터 아빠의 딸이었어요.
쓸데없는 말을 하지 마.
엄마, 손 잡아도 돼.
자, 잘 부탁드려요. 전에 남동생을 안아줬다가 목걸이 두 개나 부러뜨려 버렸는데.
십 년간 스파이로 활동했지만 수많은 임무를 수행한 나도 무너지고 있었다.
걱정 마, 아빠.
어떤 걸?
사실 제가 호신술 같은 게 특기여서.
공부 싫어!
오늘은 따라오지 마. 이봐, 거기, 거기, 거기! 애들 머릿속은 알 수가 없어. 잘 잊어봤자 좋을 거 하나 없어. 납치인가?
진짜 악당이야.
용서 못해요. 뭐 저라면 역으로 죽였겠지만.
아이가 울지 않는 세계. 그런 세계를 만들기 위해서 난 스파이가 되었던 거다.
여러분은 정말 멋있는 가족이네요.
아빠는 거짓말쟁이야. 하지만 멋진 거짓말쟁이지. 아빠, 엄마, 꽁냥꽁냥.
어? 안 돼요.
아니야!